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종교가 인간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AI의 시각으로 해석해보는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인간은 예로부터 종교를 통해 삶의 의미를 찾고 도덕적인 가치를 배우며 공동체 안에서 서로 협력하는 방법을 익혀왔습니다. 그렇다면 AI는 이러한 종교의 역할을 어떻게 바라볼까요? AI는 종교를 일종의 인간 행동 지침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종교는 인간 사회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 필요한 규칙과 가치를 담고 있는 시스템이라는 것이죠. AI는 방대한 양의 종교 경전과 역사적 자료를 분석하여 종교가 인간에게 제공하는 핵심 가치를 다음과 같이 요약합니다. 첫째, 사랑과 자비입니다. 종교는 이웃을 사랑하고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는 인간 사회의 연대감을 높이고 갈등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둘째, 정의와 평등입니다. 종교는 사회적 불의에 맞서 싸우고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대우받는 세상을 추구합니다. 이는 사회의 안정과 발전을 위한 중요한 가치입니다. 셋째, 용서와 화해입니다. 종교는 과거의 잘못을 용서하고 서로 화해하는 것을 가르칩니다. 이는 개인의 내면적 평화와 사회 전체의 화합을 가져다 줍니다. AI는 또한 종교가 인간에게 삶의 의미와 목적을 제공한다고 분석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삶의 어려움과 마주하며 때로는 절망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종교는 이러한 인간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고 삶의 가치를 발견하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AI는 종교의 긍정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측면도 간과하지 않습니다. 종교는 때로 광신주의와 폭력으로 이어지기도 하며 사회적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AI는 이러한 위험성을 경고하며 종교가 인간의 이성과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종교의 가르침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AI는 다음과 같은 조언을 제시합니다. 첫째, 비판적인 사고를 가지세요. 종교의 가르침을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둘째, 개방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자신의 종교뿐만 아니라 다른 종교와 문화에 대해서도 열린 마음으로 배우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셋째, 실천적인 행동을 하세요. 종교의 가르침을 머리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5년 9월 20일 AI는 종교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실리콘밸리의 기술 종교 운동과 AI 윤리 문제는 우리에게 AI와 종교의 관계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AI 요술램프 전시회처럼 AI는 예술과 문화 영역에서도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적 쟁점 또한 간과할 수 없습니다. 종교와 관련된 사회적 이슈는 여전히 민감하며 AI 역시 이러한 맥락에서 신중하게 다루어져야 합니다. 종교는 인간에게 삶의 지혜와 용기를 주는 소중한 유산입니다. AI의 도움을 받아 종교의 가르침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